안녕하세요, 카카카 전 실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조금 다른 주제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요. 중고차 딜러가 생각했을 때 야, 이 차가 지금 제일 괜찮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차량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패밀리카도 되고 차박도 되고 연비도 괜찮고 실내 공간도 아주 큰데 이천만 원대에 구매하는 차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은 차량일까 좀 많이 고민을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이 차량입니다. 보시죠. 더뉴 쏘렌토 차량인데요. 신차가가 무려 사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에요. 옵션이 조금 덜 들어가고 등급이 낮은 차들 같은 경우에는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가 신차가가 시작이 됐는데요. 이 차는 이 점 이 팔 단 미션이 적용된 노블레스 스페셜 이륜 차량인데요. 신차가가 무려 사천백오십오만 원입니다. 그런데 요새 뭐 다들 엔카를 보시고 유튜브를 많이 보셔도 패밀리카 쓸만한 거 살라고 하면은 신차보다 비싸거나 신차보다 싸봤자 오백만 원 싸고 뭐 이만 킬로 삼만 킬로 탔는데 뭐 정말 신차보다 뭐 팔백만 원, 구백만 원, 천만 원 정도밖에 싸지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 차는 저희가 이천만 원대에 준비를 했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풀 옵션이기 때문에 진짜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다가 연비 또한 우수하고 실내 공간 또한 정말 우수합니다. 중고차 딜러가 생각하는 가성비 넘버원은 현재 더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잔고장이 별로 없어요. 뭐 쏘렌토가 나오고 나서 에바가루가 있다, 뭐가 있다 여러 가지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전부 다 해결이 됐고요. 중고차 딜러가 차를 매입을 해서 갖고 와가지고 고장이 제일 안 나는 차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쏘렌토 차량입니다. 차량 한번 둘러보실게요. 지금 현재 차량의 전면부를 보고 계신데요. 이게 All New 쏘렌토랑 더 뉴 쏘렌토랑 다른 점은요, 그릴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를 보셔도 뭔가 조금 더 세련되게 샤프하게 날씬해진 그런 라이트가 딱 보여질 수 있습니다. 이게 라이트가 삼 구가 들어가고 하단 쪽에 있는 안개등은 사 구가 들어갑니다. 이게 라이트를 현재 딱 키면요, 굉장히 예뻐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야, 이거 국산차인데 디자인 요래도 되는 거야? 처음 나왔을 때 진짜 All New 쏘렌토보다 All New 쏘렌토도 되게 이뻤어요. 하지만 더뉴 쏘렌토 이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라이트 부분이랑 전체적으로 전면, 후면이 좀 바뀌었거든요. 그 부분이 조금 더 고급지게 바뀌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 차에 들어가는 크롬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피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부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라이트 모양, 이 문양이 조금 다르거든요. 요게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예쁩니다. 저는 처음에 이 쏘렌토가 출시했을 때 제가 사전 계약을 해가지고요, All New 쏘렌토를 차를 출고를 했었어요. 몇 년 있다가 더 뉴 쏘렌토로 바뀌더라고요. 이게 십팔 년에 나와가지고 이십 년도에 단종이 됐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일반 쏘렌토를 십사 년도에 구매를 했었는데요. 요게 나오고 나서 야, 요걸로 너무 바꾸고 싶었습니다. 요 라이트 하나 때문에요. 이 쏘렌토 하면은 역시나 아주 널찍한 실내 공간과 이 트렁크 공간 아니겠습니까? 요새 캠핑들도 많이 다니시고 실제로 요 트렁크 공간에 짐을 많이 실으실 일이 많은데요.
트렁크 보시면은 우와, 한눈에 봐도 진짜 엄청 크죠. 이게 엄청 크기 때문에 짐을 굉장히 많이 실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옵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는 칠 인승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벗기면요, 이렇게 칠 인승 삼 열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으셔서 비닐을 벗기시지 않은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부모님을 태우신다든가 아니면 가족이 세 명 이상 되셔서 카니발은 좀 그런데 좀 다른 차 없을까? 라고 했을 때 대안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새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이들 좋아하는 시트, 시트 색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새는 검정색 시트보다 이렇게 브라운 계통의 시트를 많이들 선호를 하신대요. 실제로 검정색 시트 차량보다 이렇게 브라운 시트 색상이 들어가 있으면 정말 많게는 뭐 한 백만 원 이렇게도 지금 가격 차이가 나요. 어떻게 보면은 검정 시트랑 비교했을 때 관리는 조금 힘들 수 있겠지만 모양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예쁘긴 합니다. 이 쏘렌토가 칠 인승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요, 이쪽에 이 열 시트 또한 폴딩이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기 조수석에 있는 것까지 접히면은 차박이 가능하다는 점도 크게 강점으로 작용을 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정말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 에스유브이 차량에서 이렇게 뒤에 커튼이 있는 차는 별로 많지 않거든요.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에스유브이, 뭐 산타페, 쏘렌토 중에서도 이런 게 달려있는 차량들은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 자, 이 차량에 대한 옵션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제가 한번 구구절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 번 후측방 충돌 경고 사십만 원짜리 들어가 있고요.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엘이디 룸램프 포함해 가지고 백십오만 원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려 드라이브 와이즈 투 백팔십만 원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앞서 보여드린 삼 열 시트 칠 인승, 삼 열 에어컨, 이 열 시트 리모트 폴딩, 소화기 유에스비 충전 단자 육십오만 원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오 번 익스트림 팩 십구 인치 컨티넨탈 타이어 백삼십오만 원짜리 들어가 있고요. 유보 이 점 영 프리미엄 패키지 백구십오만 원짜리, 무려 옵션이 총 칠백삼십만 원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쏘렌토 중에서 풀옵션 차량은 실제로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저희도 이 차를 처음에 딱 보러 갔을 때 풀옵션이라서 사실 너무 설렜습니다. <laughs> 실내 상태 괜찮죠? 쭉 둘러보고 계신데요. 조수석 시트 또한 뭐 까진 거 그런 거 없고 깨끗하게 정말 잘 타신 것 같아요. 이 전차주분은 대구에서 이제 거주를 하셨던 분인데 아이 한 명이랑 이제 사모님이랑 셋이서 차를 운용을 했는데요. 개인 사정이 생기셔가지고 차량을 매매를 하셨어요. 파시면서 진짜 좀 아까워하셨거든요. 예, 그만큼 차량 관리를 잘 하셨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옵션이 완전히 풀로 다 들어간 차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딜러들도 차를 이런 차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딜러분들의 가족, 지인들한테도 소개시켜 드릴 만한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빨리 매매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차량을 매매가 되기 전에 한번 이렇게 올려서 영상을 찍어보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 차량 스펙 제가 간단하게 제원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십팔 년식이고요. 십칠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일 인 신조 완전 풀옵션 더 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등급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노블레스 스페셜이고요. 성능 기록부 또한 저희가 쭉 점검을 했을 때 모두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아주 깨끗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현재 저희 카카카에서 이 차를 판매하는 금액은요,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칠백구십만 원. 하지만 저희가 영상을 보시고 현장에 방문하시는 분한테 한해서 제가 무려 할인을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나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칠백사십만 원에 실제로 구매를 할 수 있으신 금액이고요. 현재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컨디션에 이 정도 옵션이 있는 차량을 중고차로 구매하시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기 때문에 더뉴 쏘렌토 차량 구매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아니면 패밀리카로 차를 바꿔봐야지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이 차량 말고도 저희가 많은 차량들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좋은 차량 많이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카카카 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카카 전시장이었습니다.